말씀묵상 2025년 6월 21일 토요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24장 32절 말씀. 성경을 많이 읽을수록 성경이 나를 더 많이 읽습니다. 성경 읽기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말씀을 읽는 주도권이 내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말씀을 읽는 주체가 되면 내 인식과 경험의 틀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것만 받아들이게 됩니다. 성경은 내가 듣고 취하고 싶은 것을 얻기 위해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며 그 말씀대로 변화되기 위해서 읽는 것입니다. 내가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읽게 해야 합니다. 말씀이 나를 읽게 한다는 것은 읽은 그 말씀을 머리와 가슴으로 깨닫고 느끼는 것을 넘어 영으로 내려가 삶 속에서 결단과 적용을 함으로 말씀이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누가복음 24장 32절 말씀. 여호와 샬롬. 아멘.